그 뭔지 알지? 그 시골 따지는 이끼를 좋아한다.
저희가
아니, 단톡방에 있어.
질문을 받았는데 여기 있다.
어디 있나?
질문, 저희한테 궁금할 게 있는 분을 질문을 받았는데, 네, 3분 남았어요. 빨리 할게요.
어,
첫 번째 질문. 텐션의 원천은 한마디만 <laughs> 제발 대답을 해주세요. 텐션의 원천이 무엇인가요?
밥, 술, 물.
응.
아니,
아, 그래.
아, 어, 인정, 인정.
아니, 우리, 그래.
응.
피드백도 두 마디씩으로만 하자.
응, 응.
제주술 편 봤을 때 우리는 우리 얘기, 해녀학교 얘기 썼고 막 이렇게까지 이렇게 모인 거 되게 좋았는데, 근데 언니는 자기 혼자 프리다이빙 아이다 레벨 3, 아이다 레벨 3요 이러는 거.
맞아. 사람에 대해서 얘기했어, 우리는. 빵! 총 쏴, 총 쏴.
존나 상처.
어.
아무튼 그랬다. 그리고 두 번째, 이 꿈 얘기를 하면 사실 너무 길어질 것 같으니까 꿈은 한마디?
꿈은 다음에 얘기하자.
한마디?
꿈?
네, 너무 심오해지죠?
꿈?
네.
아니, 뭐, 꿈 없어.
꿈 없어?
응. 꿈, 잘 때 꿈 안 꾸는 게 꿈이다, 야. 꿈을 너무 많이 꿔. 아, 근데 뭔가, 응,
오케이. 야, <laughs> 한마디씩만 하기로 했어요.
꿈.
난 제주에서 잘 살기.
저는 아직 찾고 있고요. 그리고 엄마 아빠가 싱글 보고 뭐라고 안 하나요?
우리 엄마 좋아해. 더 많이 찍으래.
어머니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리 사랑해요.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근데 요즘 안 보는 것 같기도 하고.
너무 술만 마셨나?
봤나? 음,
아니, 근데 인스타에 공고를 안 해가지고.
음.
아, 그럴 수도 있겠다.
그냥, 아니, 그냥 좋아해, 우리 엄마.
혹시 보시나요?
난 우리 엄마 아빠한테 절대 비밀 알면 안 돼.
네, 저도
근데 우리 엄마가 이번 서울 갔을 때 아, 제주도에서 막 유튜브도 하고 관광지도 알려주고 막 이러라는 거야.
하라 그랬대.
나보고 유튜브를 하라 그런 거야. 그래서 아니야, 안 돼.
어머니 열심히 하겠습니다.
엄마 보지 마. 엄마 보지 마.
어머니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지만 저도 <laughs> 저희 어머니 아버지는 보시면 안 됩니다. 아, 예. 그리고 자, 세 번째. 아, 네 번째인가요? 네. 셋 중 싸움이 난다면 어떻게 해결할 건가요?
우리 싸워본 적 있나?
근데 셋 누가 뭐라고 하면, 그러니까 뭐 하면 누가 함나는 중재를 하고.
응. 응. 뭐 그랬지. 어제도 내가 김나은한테 욕했을 때 <laughs> 뭐 그냥 그러고 말았잖아.
어제 나한테 욕했어?
응.
나는 아무 말도 안 해.
운전.
이렇게 둘이 싸우게 냅둬.
저만 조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나 그냥 그건 궁금했어. 힘으로 하면 그냥 얘는 꼴찌고 김나은이 이기겠지.
아니, 언니가 1등.
아니야, 언니야. 근데 언니는 <laughs> 단단해.
응.
언니 진짜 힘이야.
단단해. 힘이 세.
언니 진짜 힘이고 얘는 기술이야.
저는 주짓수도 했었기 때문에.
어, 얘는 기술이고 언니는 힘이야.
음.
난 안 싸워. 평화주의자.
복싱도 했었고 킥복싱도 했었고요.
피스. 조심해.
나는 그런 기술은 없어.
네. 자, 다음.
배터리 충전을 잘합시다.
<laughs> 아니, 아니야. 저거 그 카드를 네.
음.
셋 중 누군가 연애한다면 신규는 해체인가요? 이게 가장 중요하더라고요.
어, 맞아. 이 얘기 진짜 사람들이 많이 물어봐.
우리 사람들한테 연애는 해도 된다. 결혼하면 탈퇴.
저희가 이제 싱귤 레이디가 뜻을 모르시네.
아,
싱글 레이디. 비면세 싱글 레이디인데 저희는 제주에 살기 때문에. 그렇죠?
감귤국의 싱귤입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구독자 이름 혹시 저만 정했던가요?
Single lady. <laughs> 그런 걸 정했어?
탱귤.
엥?
혼자? 너 혼자 속으로 불렀어?
아니 누가 나한테 말을 했어.
싱귤 탱귤?
그거 나 그러니까 내가 아니 내가 누구랑 DM을 했나?
아, 너무 소름 돋아. 야, 무슨 우리가 100만 유튜버야. 그런 걸 왜 해?
누가 추천을 해줬어.
너무
탱귤이 어떻냐고.
탱귤보이 구합니다. 이거 말글 된다.
아 그래. 아, 언니랑 나랑 얘기했네.
맞네.
씨.
탱크보이, 탱크보이, 탱귤보이.
Yes. 그리고
나 탱크보이 좋아해.
거봐. 아, 갑자기 좋아한다. 입이 화사해졌다.
네. 그래서 여러분 저희는
오.
우리는 싱글 레이디고 탱크보이, 탱귤보이.
연애는 합니다. 연애는 할 거고요.
근데 구독자가 무조건 보이어야 돼? Thank you.
네.
탱크보이 좋아해.
하고 싶은 컨텐츠가 있나요? 했는데 사실
하고 싶은 컨텐츠?
그때 우리 얘기했던 거 그런 거 있잖아. 사장님이 우리를 알바생으로 써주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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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우리가 거기, 왜냐면 우리가 할 줄 아는 게 뭐 이것저것 있으니까 뭐 청소도 하고 <laughs> 설거지도 하고.
맞아. 맞아. 그러니까 약간 일하면서 이제 진짜 워킹 홀리데이 in 제주 같은 느낌으로.
네.
그리고 뭐냐면 사실 다은이가 이제 촬영할 때 따라가 보면 맛있는 집도 있고 사장님이 좋은 집도 있고 뭔가 그 장점들이 보이잖아.
음.
네. 근데 그거를 단순히 메뉴만 찍는 게 아니라 사실 그런 운영하는 분위기나 이런 것들을 보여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만나고 보면. 그 업장의 구석구석.
근데 이거 콘텐츠로 나
아무튼 그런 뭔가 업장에서 우리가 알바하고 그 업장 소개도 해주고 하는 그런 콘텐츠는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몇 번 했었는데 아직 실현된 적은 없지.
맞아. 음. 너무 바빴어.
그리고 셋 중 싸우면 누가 이기나요? 이거는 아까 전에 이쪽 저희 어찌 큰언니는 못 이겨요.
아까.
서로에게 욕 한마디씩 해주세요.
아? 여기요?
욕을 왜 하라 그래?
욕 한마디씩만 해주세요. 덕담으로 할까요?
네.
그러니까 우리 친구는 네, 한 번씩 해주세요.
우리 친구는 대학원 다니는 틈틈이 촬영도 하고 열심히 원하는 대로 살아가지고 돈 많이 벌고 공부도 많이 하고 화이팅! 진짜 설날에 어른이 하는 말 같지 않냐?
할머니인 줄 알았어. 용돈도 줘. 잔소리가.
아, 빨리 빨리.
에.
네. 다음 언니, 언니 종이한테도 해야지.
아, 동희한테? 너는 올해 결혼할 것 같아.
에?
나랑 살면 결혼하거든. 행운을 빌어.
어. 종이 언니가 이제
그럼 언니도 시집 가라.
덕담 맞아 이거. <laughs> 욕하고 있네. 자연 언니가 원한 대로 되고 있어.
아니, 우리 아빠도 결혼하라고는 안 해.
그러니까 내가 아빠가 안 한 말 한 거잖아.
사랑하래, 사랑하래.
빨리. 그래.
응.
좋은 만남인데?
우리 엄마 아빠 올해 연애해. 막 열애해 막 이래.
너무 좋다.
우리 엄마 아빠는 내가 밖에 나가서 어? 뭐?
아니에요.
우리 엄마 아빠는 밖에 나가서 내가 애만 들어오길 어?
우리 다은이는 건강하게 울지 말고 욕하지도 말고 <laughs> 좋은 말만 많이 해. <laughs> 다은이도 언니들한테 한마디씩 해봐.
원래 덕담은 그 높은 사람이 아래 사람한테 하는 거 아니야?
응, 너네는 하지 마.
응.
그럼 욕해도 돼?
아니, 아껴도.
아니, 안 돼. 욕도 하면 안 되지. 너 아랫사람이니까.
감사합니다.
편집자로서만 욕할 수 있어.
그래, 자막 달아라.
응. 그 자막으로 욕해, 그거는 너가.
응, 뭐 나중에 볼게.
뭐.
그렇습니다. 자, 질문은 이렇게 끝이 난 것 같고요.
마지막 질문.
답해주신 분이 많지 않네요. 원래 그냥 인스타에 올릴 걸 그랬나 봐. 그럼 젠장.
관심 좀 주세요.
음.
저 끝난다. 인사해, 빨리 인사해.
저 어떻게 알아? 끝나는 거 어떻게 알아?